어? 오늘은 데마로우스 씨가 없나 봐.
소, 손님? 저기, 음, 무슨 일로 오신 거죠?
별거 아니야. 항상 여기 있던 사람이 없길래 이상해서.
아, 그렇군요. 데마로우스 씨는 방금 알베도님에게 불려가셔서 제가 대신 연금술점을 보는 중이에요. 저는 알베도님의 조수 설탕이라고 해요. 연금술에 대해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물어보세요. 제가 최대한 도와드릴게요. 네? 제, 제가 많이 긴장한 것 같나요? 아, 제, 죄송해요. 평소에 실험실에만 있고 밖엔 잘 안 나가서 사람들과 대화를 잘 안 하거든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절 불러주세요. 그게 아니면 저, 전 저기서 책 읽고 있을게요.
<laughs> 고마워. 근데 걱정 마. 연금 테이블 사용법은 이미 익숙하거든. 그치?
아, 설마 당신은 풍마룡을 물리친 그 전설의 여행자? 아, 감사해요. 당신에 관한 이야기는 익히 들어서 꼭 가까이서 연구해보고 싶었어요.
여, 연구?
아, 죄송해요. 마음에 담아두지 마세요. 저도 모르게. 네, 그나저나 당신이라면 알베도님을 도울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아까부터 계속 알베도님이라고 하는데 그 사람도 몬드성의 연금술사야?
죄송해요. 소개가 늦었군요. 알베도님은 페보니우스 기사단 수석 연금술사이자 저와 데마로우스 씨의 스승이셔요.
평소엔 항상 데마로우스 씨가 연금술을 가르치고 있었는데 그럼 그 사람은 선생님의 선생님인 거야?
네, 알베도님은 세계의 진실을 탐구하고자 애쓰고 계세요. 위대한 업적도 진짜 많이 이루셨죠. 연금술사들은 항상 먼 길을 마다치 않고 그의 도움을 받으러 몬드로 와요. 복잡한 문제도 알베도님이 조금만 가르쳐주시면 완벽하게 해결되거든요.
와, 진짜 대단한 사람이구나.
네, 하지만 요즘 알베도님한테 슬럼프가 온 것 같아요. 얼굴에 수심이 가득하더라고요. 당신이 모험에서 겪은 비범한 경험은 분명 알베도님께 진짜 진짜 많은 영감을 줄 거예요. 알베도님은 아주 신사적인 분이세요. 도와주신다면 분명 그에 따른 보답을 해주실 겁니다.
아, 난 그런 거 필요 없어. 차라리 모라로 보답받는 거 어때? <laughs>
알베도님은 지금 데마로우스 씨와 설산에서 연구 중이세요. 제가 두 분을 안내해드리고 싶지만 연금술점을 <laughs> 비워둘 수가 없어서요. 그러니 설산 입구로 가서 한번 찾아보세요. 엄청 온화하고 기품 있고 지적인 젊은 학자인데다가 음... 아, 죄송해요. 여러분이 알아보실 수 있게 설명해야 하는데 어렵네요.
음, 괜찮아. 걱정 마. 설탕은 연금술과 연구 얘기만 나오면 전혀 주눅들지 않네.
이웃나라 리월은 티바트에서 가장 번화한 무역항을 보유하고 있어요.
이런 게 연구원의 기질인가? 어쨌든 설산에 가서 그 알베도님이나 찾아보자.
뭐가 좋을까?
죄송해요. 알베도님에 대해선 이 정도밖에 할 말이 없어요. 초상화라도 그려드리고 싶지만 제 그림 실력은 그분에 비하면 아직 멀었거든요.